사랑하는 성도여,
추수감사 성회로 우상숭배 저주를 천대 축복으로 바꾸는 달. 9월 넷째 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라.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 말씀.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시편 50편 22절에서 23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주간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번 주간에는 이제 감사절의 주간이기 때문에 오늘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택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리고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으로 그들을 보호하고 보존하고 그들에게 축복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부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철저하게 보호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이 큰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리고 자기들이 잘나고 똑똑하고 훌륭해서 잘 사는 줄로 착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여러 차례 경고도 하십니다. 왕들에게도 경고하십니다. 제사장들에게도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아니할 때 항상 하나님은 마음을 상해하셨고 그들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마다 하나님은 기쁨으로 그들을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애굽에서 430년의 종살이를 이제 마치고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바로라고는 어마어마한 강대국의 왕의 손에서 빠져나올 수는 없습니다. 이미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이미 그들은 모진 고통 속에서 어떤 애굽을 대항할 능력도 기력도 무기도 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아우성을 치며 이제 계속 죽어만 가고 고통 속에서 견딜 수 없는 수난만 연속되었습니다. 때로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산파로서 현장에서 이제 죽여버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멸시키려고 작정하면서 그들의 번성을 막기도 합니다. 이제 얼마 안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제 종자가 멸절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바로의 앞에 세우시고 10가지 재앙을 퍼부으면서 결국은 이제 바로가 두 손을 들고 그들을 내주었습니다. 그들은 오면서 430년 동안 종살이했던 품값을 바로의 창고에서 다 가지고 그들은 나오기 시작합니다. 홍해바다를 육지같이 건넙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먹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반석을 쳐서 생수가 콸콸 흘러넘치게 해서 마시게 합니다. 그들에게 고기가 먹고 싶다 할 때 메추라기를 보내서 진의 장막에 떨어지게 만들어서 그들이 먹게 합니다. 그들이 태양빛에 뜨거워 견딜 수 없을 때는 구름 기둥으로 태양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밤중에 어두워서 갈 바를 모를 때는 불기둥으로 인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세하게 사랑하고 챙기시고 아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굽에서 나오면서 수많은 적들이 있으나 그 모든 적들을 무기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 이기고 또 이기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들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이렇게 받으면서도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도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버리고 우상을 만들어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 말씀을 도전합니다. 그들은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축복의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감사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셨기에, 우리 인간도 인격을 가졌기에 은혜를 입으면 감사할 줄 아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우리는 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양심을 가진 인간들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양심을 가진 인간이 이렇게 큰 은혜를 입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잊어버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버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바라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감사를 잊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들 스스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잊어버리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강대국들의 전쟁에 패함을 당하고 식민지 생활을 하고 그리고 나라를 빼앗기고 죽음을 당하고 수많은 일을 겪는 것을 성경을 통해 봅니다. 그럴 때마다 무엇이냐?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잘 생각해봐라. 너희가 만약에 돌이키지 않는다면 내가 너희를 찢을 것이다. 그러나 건질 자가 없다. 그러나 지난 날을 생각해라. 오늘 현실도 생각해라. 지난 날도 현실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고 있으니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어떤 곳에도 너를 보호하고 구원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여, 그들이 받은 은혜와 우리가 받은 은혜는 어떤 은혜일까요? 우리는 이미 아담부터 죄 아래서 그 죄값으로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모태서부터 태중의 조직일 때부터 죄 아래서 이미 죽어서 태어난 자들입니다. 육체는 살아있으나 이미 영혼은 죽은 자들입니다. 그 죄값으로 이 땅에서 저주받고 병들고 가난하고 온갖 고통을 다 겪다가 육신이 끝나면 바로 우리는 지옥에 가서 영원히 고통을 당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육체를 위해서 태양을 주시고 만물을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입니다. 당장의 공기를 3분만 정지시키면 인류는 다 아마 죽음으로 끝날 것입니다. 당장의 양식을 우리에게 한 달만 정지시키면 인류는 상당히 많이 굶어 죽을 것입니다. 당장에 몇 달만 물을 정지시키면 아마 인류는 다 아마 물이 없어 죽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할 줄 모르고 만약에 우상숭배한다면, 감사할 줄 모르고 다른 신을 섬긴다면, 감사할 줄 모르고 우리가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고 삿대질을 한다면 이는 절망적인 것이요, 그의 최후는 기다리는 것은 지옥일 뿐일 것입니다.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온 오늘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보존하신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겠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이 만물을 주신 은혜, 그리고 우리가 죄 아래서 태어나서 죽으면 지옥, 죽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품속에 있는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 매달아 피 흘려 죽여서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구원은 아들을 죽이지 않으면 안 되는, 왜? 죄값은 사망, 죄값을 갚기 위해서 아들을 죽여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은혜는 아들값이 얼마입니까? 갚을 길 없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감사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찢음을 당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정말로 맘상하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을 헌신짝처럼 버리지 말고 이 큰 예수의 피의 공로로 받은 구원의 은혜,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응답받을 수 있고, 그 이름으로 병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그 이름으로 이 땅에서 죄사함 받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예수의 피, 그가 날 위해 죽으신 은혜 감사, 감사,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되 우리의 감사가 옳게 보여야 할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나를 사랑하신 진실의 최상의 상타점입니다. 나도 감사는 예수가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피의 공로의 진실의 최고의 상타점에서 주님을 뵙고 거기서 그 피를 정말로 먹고 마시면서 그 피로 살게 되었노라고, 그것이 주님의 은혜였노라고 감사하면서 우리 평생에 그 감사 속에 순종과 충성과 전도와 그리고 서로 섬김과 주님을 기쁘시게 함과 그리고 영생과 천국을 얻은 우리가 소망 중에서 내 평생에 내 인생을 다 감사로 주께 드리면서 우리의 행위를 옳게 보여 하나님의 구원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